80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두 직선 y는 3분의 1x, y는 2x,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k와 만나는 점을 각각 A, B라 하자 됐죠. 삼각형 OAB의 내부의 점 C 13,11을 잡았더니 세 삼각형 OAC, OAC, 그 다음에 ABC, AB, ABC 요거네, 그죠? 요거고, 그 다음에 BOC, 이렇게 딱 돼 있죠. 이거 세 개 삼각형. 얘 넓이가 모두 같았다. 자, 이 뜻은 무슨 뜻입니까? 이 G가, C죠, C. C가 G란 말이죠. 이게 바로 무게중심이란 말입니다. 그래서 이 넓이가 같은 겁니다. 이게. 이때 상수 K 값을 구하시오 이랬겠죠. 일단 뭐 좌표 평면에 직선 이런 게 나타나면은 AB 이런 것 전부 다 좌표를 나타내야 되죠. 기본적으로. B는 누구랑 만난 거냐면 2x랑 그 다음에 이렇게 누구야? 마이너스 x 플러스 k랑 만난 거죠. 이항하면은 3x는 k, x는 3분의 k가 되죠. 자, x가 3분의 k면은 y는 2x에 대입하면은 y는 3분의 2k가 되죠. 이렇게 됐기 때문에 b의 좌표는 3분의 k, 3분의 2 k가 되는 거죠. 자, 그 다음 A 좌표를 구하려면은 여기 y는 3분의 1x하고 마이너스 x 플러스 k 이항하면은 x 3분의 4x는 k, x는 4분의 3k가 되죠. 자, x는 4분의 3k니까 3분의 1x에 대입을 하면은 3분의 1 곱하기 4분의 3k. 자, 이렇게 되면은 4분의 1k가 되네. Y는 4분의 1k가 됩니다. 그래서 A의 좌표는 4분의 3k분의 4분의 1k가 됩니다. 그럼 무게중심이 되니까 0,0하고 이제 0,0 있죠. 이거랑 해서 13,11이죠.
그러면 무게중심 3분의 G, 3분의 0, 3분의 K, 3분의 K 플러스 4분의 3K 하고 3분의 또 0 하고 또 3분의 2K 플러스 4분의 1K 이렇게 되죠. 자, 이거 먼저 계산해 봅시다. 3을 곱하면은 3분의 K 플러스 4분의 3K는 39가 되고, 양변에 12를 곱하면은 그러면 4K 플러스 9K는 39 곱하기 12. 자, 이게 13K죠. 13K니까 13 이렇게 나누면 3 되죠. K는 36이 됩니다.